안녕하세요. 애틀란타에서 우버기사로 일하고 있는 우버기사 김기사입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우버기사로 일하면서 마음속에 가장 많이 떠오르는 그 명언을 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이 명언은 제가 항상 일할 때마다 이 마음속 깊이 간직하고 늘 되뇌이고 이 반복하는 명언인데요. 이 다른 분의 명언이 아니라 마더 테레사 수녀님께서 하신 이 말씀입니다. 아, 당신이 오늘 베푼 선행은 내일이면 사람들에게 잊혀질 것이다. 그래도 선행을 베풀어라. 참 이, 이 말을 들을 때마다 아, 제가 반성도 많이 하게 되고, 또 이 우버 택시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서비스 하는 그런 업 중에 하나죠. 그래서 뭐 사람들이 그냥 와서 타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모양으로 타게 됩니다. 어떤 분은 마트에서 짐을 카트가 두 개, 두 개나 꽉 찬 상태에서 그렇게 오기도 하고, 또 어떤 사람은 휠체어에 앉아 있다가 또 오게, 오기도 하고, 또 어떤 분은 목발, 목발을 짚고 오시기도 하고, 또 어떤 분은 거동이 불편한 상태에서 오시기도 합니다. 이제 그럴 때마다 제가 항상 아, 마음속에 다짐하는 게, 사실은 처음 봤을 때는 약간 마음이 좀 불편할 때가 좀 있어요. 어, 왜냐하면 아, 저렇게 많은 카트에 담긴 물건을 언제 싣고 또 언제 내리냐, 나도 바쁜데. 그렇다고 이 사람들이 뭐 팁을 줄 것도 아니고 팁을 줄 것 같지도 않고 뭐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사실은 솔직하게 많이 있어요. 제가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아, 그래서 그럴 때마다 마음속에 이 마더 테레사 수녀님이 말씀하신 당신이 오늘 베푼 선행은 내일이면 사람들에게 잊혀질 것이다. 그래도 선행을 베풀어라. 뭐 내일이 아니라 사실은 바로 베푼 선행도 당장에라도 사실 잊혀질 수 있는 것이 이러한 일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많은 물건을 또 트렁크에 넣어주고 또 도착하면 또 빼서 집 앞에까지 또 같이 갖다 드리고, 또 어떤 분은 휠체어도 또 이, 이 타고 내릴 때 제가 도와드리고, 뭐 또 어떤 분들은 또 늦게 나와도 제가 참을성 있게 또 기다렸다가 또 다시 태워드리고, 또 어떤 분들은 또 차 안에서 음악을 또 크게 틀고 또 전화도 하고 음악도 듣고, 뭐 또 어떨 때는 또 먹을 것도 차 안에서 먹고, 또 내릴 때는 또 어저, 어, 어떤 때는 또 휴지 같은 것도 놓고 내리고, 예, 다양한 모습으로 좀 제 입장에서 보면 이 찡그려질 때가 좀 있습니다. 그러나 제가 아, 이 일을 하면서 많이 느끼는 것은 이 마더 테레사 이 수녀님께서 말씀하신, 아, 이분이 팁을 주던 안 주던, 이분이 감사하게 생각하던 그렇지 않든지 간에 아, 선행을 베풀어라. 아, 그것이 아, 저도 아, 많은 생각을 하면서 아, 그것이 맞구나. 그 선행은 어쩔 때 보면은 어떤 보답을 바라는 차원이 아니라 아, 내 마음이 편해지고 아, 내 마음이 기분이 좋아지는 아, 그런 결과를 낳게 되더라고요. 설령 내가 많은 선행을 베풀어도 어떤 분은 뭐 팁으로 보답을 하기도 하고 또 말로도 감사하다는 또 말씀을 하고 내리기도 하고 또 여러 모양으로 그렇게 하는 분들도 있지만 세상은 다 그런 게 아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. 또 어떤 뭐 분들은 그냥 뭐 금방 그런 거 까먹고 오히려 저한테 뭐라고 또 이, 이 하고 아, 그런 경우가 있어요. 한 번은 또 타이어가 빵꾸 난 적이 있는데 그 전에 손님 잘 태우고 가다가 본인이 아이폰 차저 빌려달라고 해서 빌려주고 또 잘 운전하다가 아, 타이어가 빵꾸 났는데 그래가지고 한 곳 지하 주차장에다가 세워놓고 이 타이어를 간 적도 있는데 아, 그럴 때 막 화를 내는 거예요. 빨리 어? 돈을 달라고, 내가 갈 곳 가야 된다고. 그래가지고 아, 결국은 돈도 주고 그리고 다행히 주차장에서 나오는 어, 분을 통해 가지고 또 태워다 주도록 또 하기도 하고, 예, 그, 그분을 태워준 분이 얼마나 고마웠는지 모르겠어요. 크게 어, 이슈 안 되게끔. 그래서 제가 아, 많이 항상 이 생각을 사실은 많이 해요. 아, 나 이거 어? 아, 처음에 딱 보면은 아, 이 많은 카트의 짐을 내가 어떻게, 아, 오늘 또 재수가 없는 건가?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럴 때마다 항상 이 말씀을 기억하고 생각하게 됩니다. 설령 감사하게 생각하지 않을지라도, 설령 팁을 못 받더라도, 예, 그렇더라도 아, 나는 내가 하는 일을 하고 그 뒤에 보답으로 오는 것에 대해서 제가 깔끔하게 잊을 수만 있다면 아, 정말 저는 한 단계 높아지는 그런 인간이 아닐까, 아, 그렇게 생각합니다. 아, 우버 택시를 하면서 늘 제가 제 자신을 도를 닦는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뭐 저뿐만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. 회사 생활하는 분들도 또 어떤 다른 또 직업을 가진 분들도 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교회에서만 뭐 진리를 닦고 도를 닦는 게 아니라 이 사회에 나와서 우리가 스스로 많은 부분에 대해서 응답을 하면서 이 도를 닦아나가는 것이 아닌가, 아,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제가 늘 일하면서 마음속 깊이 새기는 그런 말씀이라서 오늘 한번, 어, 공유를 해봤, 해봤습니다. 예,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? 예, 우리가 이렇게 마더 테레사 수녀님처럼 이런 마음을 가진다면 아마도 세상은 조금 더 좀 밝아지겠죠. 좀 나아지겠죠. 조금 더, 예, 살만한 세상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잠깐 해보았습니다. 예, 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